코스모폴리탄. 제가 그래서 그 견유학파나 스토아학파들을 조- 스토아주의자를 좋아합니다. 예, 굉장히. 그냥 아테네, 저는 광주에 살아도요, 이 광주의 어떤 뭐 음, 너무 민주당 그렇게 하고 너무 진보 이렇게 하는 거 잘못 있으면 좋아하더라도 좋아하면 질책해야 돼요. 좋아하면은. 그러잖아요. 사랑한다는 거 질책하는 거예요. 어, 사랑한, 어, 좋아한다면서 안 질책을 한다, 안 경고를 하고 뭐라고 안 한다, 잘못하고 있는데 지금 뭐라고 안 한다. 그러면 그건 사랑하는 게 아니라 나한테 이득 될까봐 그 어떤 집단 어떤 그 이기주의에 기대고 있는 겁니다. 예, 그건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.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. 사랑한다면, 사랑하는 자녀가 잘못되고 있으면 여러분 뭐라고 안 할까요? 예, 질책을 호되게 하셔야 돼요. 예, 정신 차리게. 그런 건 되게 싫어요. 예. 저는 지구인이지, 예, 코스모폴리탄이지 광주 사람이 아닙니다. 예, 광주에 살아도 사는 지역이 태어난 고향이 광주고 광주에 애정도 있고 남다른 그 어떤 그 사랑도 있지만은 광주 분들이 많이 깨어나길 바래요. 그렇지만 지역주의에, 지역 이기주의에 그건 대구도 마찬가지입니다. 대구 분들도 예, 그렇잖아요. 부산, 경상도 분들, 예, 또 각자 충청도 분들 뭐 지역 이기주의에 빠지지 마세요. 수행자라면 일반인이 그러는 건 뭐라고 안 해요. 저도 일반인이 그러신 건 뭐라 안 하는데 수행자라고 하시면서도 똑같은 어떤 정치나 이런 데 가면 여전히 이기주의를 부르고 있다. 그래도 뭐 우리는 우리는 뭐 이렇게 뭐, 뭐 무슨 무슨 뭐 진보지 우리는 보수지 뭐 이러지 마시고 못하면 어 사랑하는 만큼 호되게 질책하세요. 호되게. 예. 정신 차리게끔. 안 하면은 후원이 뭐고 다 끊어버리고 예, 싹 단절해버리고 이 정신 차릴 때까지 일절 그, 그 돌아보지도 않을 거야 할 정도로 단호하게 하셔야 돼요. 어. 자꾸 돈 주니까 사람 망치는 겁니다. 자꾸 자꾸 응원해주고 한 번만 더 좀, 예. 그러지 마세요. 예. 그런 건 수행자의 수행자의 길은 아닙니다. 일반인의 길은 뭐 가능합니다. 예. 우주, 우주인으로 사셔야지. 아, 소크라테스가 우주인이지. 우주인이니까 사형당하잖아요. 지구인들은 이해 못해요. <laughs> 아, 그거 좀 맞추지. 야, 그거 좀 그, 아, 여, 여, 예. 아테네 신들 인정할게요. 내가 이상한 다이몬 얘기 안 할게요. 예. 신한테 불경했습니다. 제가. 예, 인정 안 하잖아요. 예. 그냥 죽겠다는 거예요. 나 우주, 우주인이니까. 예.